거의 1일 1도시 정도? 예전에 제가 뭐 2도시, 3도시까지 봤던 적이 있는데 그렇게 보시면 정말 바쁘죠. 바쁜 것도 바쁜 거지만 사실 뭘 보고 지나가는지 모를 정도로 몸도 힘들고. 안녕하세요, 여행대장입니다. 오늘 시간은 이제 가을 여행 상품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 채널을 자주 봐주시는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상품이긴 하지만은 현재 제가 진행하는 봄 시즌의 여행 상품 같은 경우는 대부분 마감이 이제 돼가고 있어요. 너무 많은 관심과 또 사랑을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 올 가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만들어 놓은 상품 중에서 제 스스로 정말 최고라고 하는 상품이 동유럽 발칸 상품이 아닐까 싶거든요. 호텔이면 호텔, 뭐 식사면 식사. 작년에 제가 1, 2, 3차에 걸쳐서 진행했을 때 손님들 만족도도 정말 좋았었고 조금 부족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개선을 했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최근에도 이제 저희 협력사하고 이제 얘기를 통해서 조금 부족한 부분에 대한 식사 같은 거 이런 것도 다시 이제 또 이렇게 또 개선을 해놨거든요. 총 11일정이죠. 동유럽 발칸 같이 보면 너무 힘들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제 항공 스케줄을 보시면 전혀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부다페스트 in out을 해가지고 조금 차량 이동을 많이 했지만 물론 이제 패키지 여행보다는 좀 덜해요, 저희가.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프라하 in, 부다페스트 아웃. 그래서 이제 in하고 아웃이 틀려요. 그만큼 이제 차량 이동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 이유 때문에 이제 첫날 저희가 프라하 도착하시면 하루 주무시고 그 다음날까지 프라하 연박, 그것도 구시가지 인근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걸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위치거든요. 몇몇 도시의 호텔들이 이제 시가지 인근이에요. 마지막 날 같은 경우는 이제 부다페스트 노보텔 센트룸, 정말 센터에 있는 호텔이거든요. 뉴욕 카페 바로 옆에. 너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손님들께서. 맨날 패키지 가셔가지고 어디 저 외진 곳에 <laughs> 숙박하고 그러면은 진짜 저녁에 나갈 데도 없고 참 외로웠는데 저녁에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만족도가 높은 것 같고, 그리고 식사도 제가 상당히 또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먹는 거에 대한 즐거움들. 동유럽 발칸 같은 경우는 제가 여름철에는 진행하지 않고 저 크로아티아 지역이 너무 덥기 때문에, 그리고 7, 8월은 좀 힘들어요 사실요. 행사 진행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저는 봄, 가을 여행 상품을 판매를 하기 때문에 동유럽 발칸 지역의 여행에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가을도 정말 좋거든요. 시원하기도 하고 플리트비체 국립공원 같은 경우는 단풍이지만 정말 아름답고요. 그리고 스케줄 같은 경우는 프라하로 시작해서 비엔나, 잘츠부르크, 블레드, 플리트비체 국립공원, 스플리트, 뭐 두브로브니크, 모스타르, 다시 올라와서 크로아티아 수도 자그레브, 마지막으로는 이제 동유럽 여행의 꽃이죠. 헝가리의 수도 이제 부다페스트까지. 일반 패키지 여행사들하고의 이제 큰 차이점 없어요. 스케줄에 대한 차이점 없습니다. 일반 패키지 여행사들도 제가 가는 곳을 다 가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제가 진행하는 상품 같은 경우는 좀 여유로움이 있다는 거죠. 많은 도시를 보는 것보다는 조금 여유롭게. 그래서 프라하 같은 경우도 하루 주무시고 풀 데이 보고 연박 가잖아요, 연박. 비엔나 같은 경우도 이제 프라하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제 오후에 도착하시면 그날 이제 오후 관광하고 그 다음날 오전 관광까지.
잘츠부르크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투어 시간이 짧긴 하지만은 한 두세 시간 정도면 충분하시거든요. 대신에 저희가 또 저녁에 그 호엔성 모차르트 음악회까지 또 기본 상품에 포함이 돼 있으니까. 그리고 그 다음날 일정도 블레드 한 도시만 보시고, 그 다음날도 플리트비체 하나만, 스플릿 하나, 뭐 두브로브니크 한 군데, 모스타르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거의 1일 1도시 정도? 예전에 제가 뭐 두 도시, 세 도시까지 봤던 적이 있는데 그렇게 보시면 정말 바쁘죠. 바쁜 것도 바쁜 거지만 사실 뭘 보고 지나가는지 모를 정도로 몸도 힘들고, 일반 패키지 여행 같은 경우는 하루에 뭐 두 도시, 세 도시 좀 바쁘게 지나가는데, 제가 한 18년 정도 이렇게 투어를 하다 보니까 그런 여행은 사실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사실 남는 것도 별로 없고, 그래서 가끔 이제 문의 오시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왜 여긴 안 보냐 뭐 이런 말씀들도 좀 가끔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패키지 여행하고 크게 다른 게 없어요. 그래서 많이 보시는 것보다는 내가 그 시간에 뭐를 했냐, 요거에 좀 초점을 맞춘 그런 여행이라고 보시면 되고, 제 여행 상품의 특징은 노쇼핑 노옵션. 그 동유럽 발칸 같은 경우는 총 4회 자유식이 있는데 다 이유가 있어요. 크로아티아 지역이 정말 식사가 맛있는데 단체식은 정말 형편없어요. 단체식은요. 아마 이제 저희 뭐 가이드들이라든가 동료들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들이긴 하지만은 돈을 많이 줘도 준 만큼의 효과가 안 나거든요. 차라리 그러면은 일반 식당에 자유롭게 가셔서 저희 손님들이 드시고 싶은 음식을 사 드시는 것 또한 여행의 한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총 4회 식사를 저희가 자유식으로 진행하는데, 이런 거에 대한 또 만족도도 높았어요. 그래서 그 외의 식사들을 저희가 좀 퀄리티를 많이 높여놔가지고 식사에 대한 부분은 제가 생각해도 정말 진짜 최고라고, 이 정도 금액에서 저희 뭐 부다페스트 크루즈에서도 이제 식사를 하시죠. 딴 데 가서 밥을 먹는 게 아니라. 그리고 점심 식사는 뷔페로도 드시고, 그 외 식사들 뭐 꼴레뇨, 호엔성에서 드시는 뭐 스테이크, 아마 그래서 드시는 거에 대한 걱정은 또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제 기본적인 상품 금액이 조금 높을 수 있지만 그게 다 여행 오신 분들이 혜택을 받으시는 거예요. 호텔 좋죠. 드시는 거 좋지 뭐 오셔가지고 따로 돈 내실 필요 없죠. 뭐 쇼핑을 들어가지도 않죠. 그러니까 뭐 손님들하고 인솔하는 가이드하고 분위기도 상당히 좋고, 정말 좀 여행을 좀 재밌게 즐겁게 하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행대장 믿고 제가 진행하는 동유럽 발칸 이 상품 예약하시면 절대로 아마 후회할 일이 없을 거라 제가 또 장담을 하거든요. 현재 9월, 10월 동유럽 발칸 상품은 현재 계속 예약 진행 중이고, 제 상품의 특징이 이제 항공이 불포함인데 조금 빨리 예약을 하면 할수록 좋아요. 지금 현재 항공료가 한 130에서 140만 원 정도. 근데 이 항공이 다구간이다 보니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지고 요즘 대한항공 항공료 올라가는 게 너무 무서워요. 올라갔다 한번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이 폭이 상당히 크거든요. 여행을 남들보다 조금이나마 좀 저렴하게 한다. 그 방법은 무조건 빨리 예약하는 것밖에 없어요. 아니면 패키지 여행을 선택하시거나, 여행대장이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준비한 그런 여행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아직 동유럽 발칸 안 갔다 오신 분들 요 위에 전화번호 있죠? 언제든지 상관없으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